네, 안녕하세요. 사월 일일 네, 주요뉴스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금일 또 약간 재건축 관련된 또 종목이 또 시간에서 또 올랐다고 하네요. 재건축 규제 완화 기대감에 관련주가 일단 십 퍼센트대 상승된 종목이 많이 있습니다. 남선 알미늄, 네, 십 퍼센트대 시간에서 십 퍼센트대 상승했다고 하고요. 하지만 일단 네, 남선 알미늄은 일단 거래량은 상당히 적은 상황입니다. 엔엑스, 엔엑스가 시간에서 십 퍼센트 상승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엔엑스의 거래량 백이십만 주 정도 좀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장중에 엔엑스가 가격을 십 퍼센트 인상한다는 약간 소식이 있었습니다. 아마 그 영향 때문일 거라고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 영향에다가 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이 공약한 주택 이백오십만 호 공급 방안을 새 정부 출범 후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발표할 것으로 예고가 되면서 엔엑스 부분, 그리고 약간 덕산 하우징 쪽에 대한 종목도 십 퍼센트 또 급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거래량도 상대적으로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이엠 플러스 오하임 아이엔티가 있는데 상대적으로 일단은 거래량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엔엑스와 일단 네, 덕산 하우징, 덕신 하우징 쪽으로 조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네, 금일 쌍방울 일단은 장초부터 뭐 상한가로 시작을 해서 네, 마감까지 상한가 전략이 많이 쌓이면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뭐 말씀드렸다시피 쌍방울 일단 뭐 그룹 계열사 부분이라고 합니다. 매출 칠천억 규모의 일곱 개 계열사가 모두 쌍용차 인수에 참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광림을 중점으로 해서 뭐 쌍방울, 아이오케이, 그리고 나노스 등 일단 네, 모두 다 상한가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아무튼 네, 쌍용차 인수 소식 또 이, 이 영향은 또 며칠 정도 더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림, 쌍방울, 나노스, 아이오케이 등으로 한번 보시면 또 단타로 조금 괜찮을 것 같고요. 네, 감기약 품절 대란, 네, 뭐 계속 지금 감기약 부분은 네, 품절 이슈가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엔데믹 수의 제약주가 뜬다라고 하면서 네, 증권가에서는 에이치엘비 제약, 그리고 대원제약, 동아쏘시오, 동화약품 등을 수혜 기대라고 하는데요. 일단은 뭐 지금 현재도 아마 주가가 조금 많이 정도 올랐을 겁니다. 그래서 제약업체 관계자, 코로나십구 재택치료 시행으로 진해 거담제를 비롯해 해열제, 진통 소염제 등 감기약 매출이 두세 배 가까이 늘었다고 합니다. 일단 금융투자 관계자, 감기약 같은 경우 기본적인 수요가 있는 데다 코로나가 엔데믹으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어서 마스크나 백신 등과 다르게 꾸준히 우상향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도 실제 기업 매출로 이어질지에 대한 부분은 확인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암튼 네, 화장품주도 많이 또 급등을 했던 상황이었습니다. 노 마스크 기대감. 오늘 암튼 또 거리두기 완화 정책이 나왔죠. 십 인, 네, 십 인 이상의 열두 시까지 해서 노 마스크 기대감에 이츠, 한불, 하이로닉 등 화장품, 미용기기 주간의 강세를 보였다고 합니다.
정부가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치면서 화장품 관련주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뭐 한 시 사십, 한 시 사십구 분 기준에 네, 이츠 한불 네, 이십사 퍼센트, 그리고 리더스 코스메틱 십일 퍼센트대, 그리고 한국 화장품 팔 퍼센트, 제닉, 제이준, 제이준 코스메틱, 클리오, 이츠 한불, 에이블 씨엔씨, 아이패밀리에스, 뭐 아모레퍼시픽 뭐 등등해서 화장품 관련주 많이 또 올랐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스크, 마스크 자체가 또 의무 해제가 되면 또 화장품주, 그죠? 일단 꾸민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어제 아무튼 미국의 비축유 방출 소식으로 국제유가가 한 삼 퍼센트대 급락하면서 네, 백 달러 정도의 마감이 되었는데요. 국제유가 급락에 위드 코로나 기대감에 항공주가 강세를 보였던 하루였습니다. 일단 네, 기본적인 항공주 대한항공이랑 아시아나항공이죠. 그래서 금일 일단 진에어가 오 퍼센트대, 아시아항공이 사 퍼센트대, 일단 대한항공도 한 사, 오 퍼센트대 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항공 네, 칠 점 일팔 퍼센트 상승 중이라고 합니다. 서비스 차별화가 가능한 대형 항공사의 운임 인상이 가능할 전망이다 라고 하면서 네, 아무튼 기름값도 급등하고 리오프닝주 에서 또 여행주 등등해서 또 관련 있죠. 항공주 쪽에 대한 부분. 아까 네, 노 마스크 기대감에 화장품주 올랐죠. 그래서 씨엔씨 인터내셔널 노 마스크 기대감 해서 국내 색조 마이크 오디엠 일 위 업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씨엔씨 인터내셔널이 일단 마스크 의무 보호, 의무 해제 부분으로 네, 강세를 보였다고 하는데요. 정부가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를 해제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내비치면서 화장품 관련주 강세를 보인 가운데 국내 일 위 색조 메이크업 오디엠 기-, 오디엠 기업인 네, 씨씨, 씨엔씨 인터내셔널 일단 또 상승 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똑같은 맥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수앱지스가 네, 경북대학으로부터 알츠하이머 신약 기술 독점 확보에 이십육 퍼센트대 뭐 상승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수앱지스가 오후 두 시 삼십구 분 기준 네, 이십육 퍼센트 상승한 팔천오백구십 원에 거래 중이라고 합니다. 이유 경북대는 이, 이수앱지스와 에이에스엠 항체 기반 알츠하이머 신약 관련 기술을 사십삼억 원에 이전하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향 부분으로 일단 이수, 이수앱지스가 네, 관련 기술을 독점적으로 사용해 제품 생산, 판매 등 네, 전용 실시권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향으로 일단 또 급등세로 또 진행을 했다고 하고요. <clears throat> 오늘 아무튼 네, 장중에 나왔죠. 네, 비티에스 아무튼 안철수가 네, 하이브 본사에 방문을 해서 비티에스 네, 군 면제 부분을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비티에스 군 면제 논의 하나에서 하이브는 네, 장중에 급등했다가 다시 조금 내려앉았다가 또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 상승세를 키웠고요. 에스엠, 제이와이피 모두 네, 신고가를 또 한번 경신했다고 합니다.
안철수 인수위원장과 사회복지분과 위원들은 이일 하이브를 방문한다. 이 자리에서 비티에스 멤버들의 군 현역 복무 면제 방안을 논의할 수 있다는 소식이 호재로 작용했다고 합니다. 해서 네, 최근 들어서 계속 네, 엔터주는 지금 움직임 자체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네, 지투파워 오늘 네, 상장, 상장했는 모양입니다. 지투파워 코스닥 상장 첫날 따상, 따상 터치했지만 상승은 네, 칠 퍼센트대 상승으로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정보통신 솔루션 업체 지투파워가 코스닥 상장 첫날 강세를 보였다. 공모가 두 배의 시초가를 형성한 뒤 상한가에 도달했으나 따상은 성공했으나 상승폭을 일부 반납하면서 칠 퍼센트대 정도로 해서 상승 마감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튼 신규주죠. 아무튼 신규주는 뭔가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라든가 차트 부분 자체가 좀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호가창 부분이랑 거래량을 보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물론 당연히 약간 또 약간 분봉 차트도 봐야 되는 상황인데, 아무튼 신규주는 항상 뭐 투자하실 때 항상 조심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지투파워가 이천십 년 설립된 네, 스마트 그리드 정보기술 솔루션 전문 기업이라고 합니다. 미 연준 오월 기준금리 영 점 오 포인트 빅 스텝 인상하나라고 해서 네, 지금 상황으로 보면 어저께였죠. 아무튼 피씨아이 개인 소비 지출도 네, 그 지표도 발표가 되었던 상황이었고, 여러 지금 시장 상황을 본다고 하면 오월 달에 영 점 오 포인트 인상 부분은 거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유월 달에 또 이게 영 점 오가 되느냐 아니면 영 점 칠오까지도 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은 또 유월 달 부분은 봐야 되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으로 본다 그러면 오월 달에는 영 점 오 포인트 인상 가능성이 상당히 큰 부분입니다. 제이피모건 등 미 투자은행들 연내 빅 스텝 여러 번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고 있고, 물가 상승의 금리 인상 말 그대로 압박 커진 영향입니다. 네, 파월 의장 공격적 금리 인상 적절할 시 네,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여하튼 지금 상황으로 보면 오월 달에는 영 점 오 포인트, 영 점 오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하이브 아까 말씀드렸던 사항 뭐 똑같은 내용 부분입니다. 가구값 도미노 인상에서 엔엑스가 오월 일일부터 부엌 가구를 최대 가격을 십 퍼센트 인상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영향에다가 아까 윤석열 당선인의 또 그런 쪽 영향 부분으로 아까 시간 내에서 뭐 엔엑스 그리고 약간 덕신 하우징 등이 십 퍼센트대 급등해서 마무리가 되었다고 했죠. 네, 부엌 가구 전문 엔엑스가 오월 일일부터 주방 가격을 최대 십 퍼센트 인상한다고 합니다. 뭐 한센과 시디즈, 이케아에 이어 엔엑스도 가격 인상 대열에 합류하면서 소비자의 구매 부담이 더 커질 것이다 라고 당연한 부분인데요. 네, 아무튼 이러한 영향에다가 정부 수혜주 부분으로 해서 네, 엔엑스, 아까 덕신 하우징 네, 시간에서 급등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네, 오늘 일단 사월 일일, 사월 일일 네, 간단한 네, 주요 뉴스를 같이 보셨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